아,
<clears throat>
네, 용병 뿌리네.
자, 일단 저 개활지에서 좀 진행할게요. 안 때린단 말은 안 하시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일단 용병 할 때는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용병은 일단 아대 같은 경우에는 온 오프죠. 이것 때문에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가끔 실수하고 막 구출을 해요. 구출을 하, 아대 쓰고 와서 구출하려고 딱 왔는데 의자 치고 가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습관 안 돼 있으시면 그거 진짜 자주 일어나는 거거든요. 구출하러 와서 그냥 의자 치고 가는 거야. 그럼 잠식이야. <laughs> 그게 워낙 많아가지고 그거 이 온오프는 항상 습관화돼 있어야 돼요. 용병 하실 땐. 그리고 용병 아대를 칠 때 유의하셔야 할 점이 이런 구석지 있죠. 요런 구석지. 양쪽으로 각 잡혔잖아요. 이런 구석지를 치면 아대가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몰라요. 보시면 이렇게 치면 막 어, 이 엉뚱한 데로 가. 내가 원한 데가 아니야. <laughs> 내가 원한 데 분명 여기였는데 이게 각져 있다 보니까 역으로 이, 이쪽 벽을 치게 된 것처럼 된 거예요. 이 방향으로 쳐서 뒤로 가게끔. 그러니까 이렇게 각져 있거나 홈이 파져 있거나 요런 각진데 요런 데는 치시면은 아대 삑사리 무조건 납니다. 요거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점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아대 치고 나가는 법을 알아야겠죠? 그러려면 아대 치고 나가려면 일단은 방향키랑 화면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용병 아대를 운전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직선은 항상 그냥 여기 벽 치고 그냥 앞으로 가시면 돼요. 내가 보는 방향으로, 그 내가 보는 방향으로 그냥 방향키 움직이시면은 직선이에요. 보는 방향으로 직선. <clears throat> 역으로 직선이 이렇게 갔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좌우도 똑같아요. 난 분명 앞에 보고 있어도 방향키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은 그 방향으로 아대를 칠 수가 있어요. 이쪽 벽을 쳐서 나 이쪽으로 갈 거야. 요런 느낌. 분명 앞을 보고 있지만은 내가 원하는 방향키로 조정은 할 수가 있어요. 백팔십 도도 똑같아요. 이렇게 앞에 쳐서 그냥 뒤로 가면 돼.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방금 본 것처럼 아예 뒤로가 아니라 왼쪽으로 가졌죠. 그럴 때는 화면을 뒤로 봐요. 화면을 뒤로 보고 이쪽 벽을 치는 거야.
아대 켜놓고 화면 뒤로 보면서 이쪽 벽을 치면 뒤로 가죠. 화면을 뒤로 보고 있어야 돼요. 아예 뒤로 가려면. 아대 감사해요. 이렇게 해서 백팔십 도 이제 뒤로 가는 아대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역으로. 감시자 쫓아오다가 이렇게 역방향하면은 평타 미스 많이 나거든요. 막판에 이제 만류 어그로 막 끈다. 아대가 있다. 그럴 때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응용인데 창틀 같은 데 있죠. 용병은 만류 어그로 끄는 상황이 은근히 와요. 그러면 이제 막 쫓기고 있잖아. 창틀 넘었어. 평타 맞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맞을 수 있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면은 창틀 넘으면서 아대를 켜요. 그리고 뒤로 던지고 바로 가. 이것도 상당히 그 어그로 끌 때 좋아요. 되게 좋아요. 넘을 때 아대 키고 바로 뒤에를 누르면은 바로 벽 쳐요. 넘는 모션 끝나자마자 벽 쳐요, 이건. 그래서 바로 넘으면서 아대 키고 바로 이런 느낌. 이런 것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화면도 중요하다고 했죠. 아까 뒤로 갈 때도 내가 이쪽 방향 보면서 치고 가야 된다. 근데 이제 여기서 곡선으로 가는 경우도 있죠? 내가 이 벽을 쳐서 일로 가야겠어. 공장으로 들어가고 싶어. 지금 어그로인데. 그러면은 아대를 똑같이 아대를 키고 여기 쳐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것도 똑같이 화면 계속 돌려줘야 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야 운전이 돼요. 이거 치면서 제가 앞으로 그냥 가면서 꺾었죠. 그거 말고 방향키도 같이 꺾어야지. 멍충아. <laughs> 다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꺾여요. 보셨죠? 방향키 꺾으면서 화면 꺾은 거예요. 세 번째 컷 갈게요. <laughs> 방금 방금처럼 여기서 분명 난 이쪽 방향에서 쳤는데 간 거는 여기 문 쪽이었죠. 그런 것처럼 가는 방향 그거 이용, 방향키 이용하면서 화면 꺾으면은 여기서 이 문까지도 달릴 수 있다. 그 점 유의하시면은 용병 아대는 뭐 거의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싶다라는 것만, 그것만 유의하시면 용병 아대 쓰는 데에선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 그냥 이쪽 방향, 나 분명 이렇게 어그로 끄는데 여기서 여기 판자로 가고 싶어. 그러면은 화면을 이렇게 보다가도 여기 치고 방향키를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럼 이쪽으로 달리는 거야. 벽 치는 모션 나왔을 때, 이렇게 벽 치는 모션 나왔을 때 방향키만 바꿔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면 용병은 아대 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그게 없을 거예요. 그리고 용병 꿀팁을 이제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용병으로 삼 인 아대에서 삼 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용병은 엔간하면 쫄지 마세요. 왜? 한 대 맞아도 살잖아요, 용병은. 만류 때도. 여러 가지 상황이 있죠. 분명히 나는 후문을 열었어. 후문 열, 열었는데 감시자가 왔어. 근데 저쪽에서 문을 따고 있거나 한 명은 중간 대기하거나 누워있어요. 한 명이 누워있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일단 문 딸 때는 아대 켜놓는 건 필수고, 그 상태에서 오면은 오히려 빠져주는 거죠. 용병 왜? 용병 한 대 맞아도 나갈 순 있잖아요. 어그로를 끌면. 나는 용병이다. 맞아도 된다. 그런 판단으로 그렇게 하시면은 저쪽에서는 잘 시간 벌고, 저는 나가면은 삼 인 탈출이 생각보다 쉽게 나오죠. 용병이 해주는 주 역할은 그거예요. 후반 운영. <clears throat> 용병이 S랭크다라고 하는 이유도 만류 때 버텨주고 시간 벌어주고 구출해주고 그러면서 역전할 기회가 많이 생겨요. 그 점만 유의해주시면 용병에 대해서는 뭐 다 아는 거다. 나는 만류일 때는 내가 맞아도 된다. 내가 어그로를 끌겠다 하고 엔간하면 버텨주시고, 아까 전에 저도 그거 못해줬죠. 그런 것처럼 그냥 웬만하면 밖에서 버텨주고 그렇게 해주시는 점이 좋다. 그러면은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용병은 온오프 습관화가 되어야 돼요. 벽 치고 끈다. 이게 습관화가 돼 있으셔야 되고, 아대 운전은 방향키가 주력, 주력이다. 그리고 화면 돌림으로써 꺾을 수가 있다. 백팔십 도로 운전하실 때는 앞으로 달리면서 뒤에, 뒤를 보시면 돼요. 뒤를 보고 간다. 그리고 꿀팁은 창틀 넘을 때는 창틀 넘으면서 아대 키고 뒤 누르면 바로 아대 써진다. 만류일 때는 용병은 웬만하면 버텨주자. 요 정도만 아시면은 용병 일 인분 싹 가능. 일 인분이 뭐야? 이 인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용병 아대만 알려드리다 보니까 요 정도까지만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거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혹시?
어, 지감 아대 쓰는 법 보여주시지.
지감 아대요?
응, 지감 아래 보여줘. 응, 지감 아래.
오케이. 지감 아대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볼게요. 이벽 치라는 거죠?
예, 예.
이벽 쳐서 들어가는 거.
여기나 여기.
여기는 쉬워요. 볼까? 해볼까? 어, 벽에 안 쳐졌어. 어? 싱이 오케이.
오!
이런 식? 여기는 쉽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직선 코스예요. 웬만하면. 가서 이벽 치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
아, 난 여기 못하겠어.
마지막 한 번. 안 되면 저도 안 되는 걸로. <laughs> 오케이.
오.
뭐냐면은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여기 치면서 화면 돌리면서 그 뭐지? 방향키는 아, 그 지감 쪽으로. 지감 쪽 방향으로. 그러면은 용병이 아대 치는 것 자체가 직진으로 가다 보니까 여기만 이렇게 들어오면 저절로 이렇게 밀려요. 물론 이제 뭐 잘하는 분들은 여기 인코스 타가지고 이렇게 쭉 들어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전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 유식하진 않은 것 같고 <laughs> 그렇게 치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쳐서 방향은 아오지 방향으로 하면서 화면 꺾으면은 이쪽으로 쭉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 걸치면서 이쪽 걸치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굳이 멋있게 막 저렇게 인코스 안 타도 되잖아요. 들어가기만 하면 되지. 그럼 그럼. <laughs> 오케이, 용병 강의는 그러면은 여기서 끝낼게요.